안녕하세요, 빠루네철물점입니다. 이번 영상은 실리콘 종류에 대한 설명입니다. 대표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실리콘을 준비해왔습니다. 첫 번째는 무초산 실리콘입니다. 매장에서 실리콘 달라고 하면은 제일 많이 건네주시는 상품이 바로 이 실리콘인데요. 창호, 몰딩 등 건축 자재도 사용이 가능하고 가벼운 인테리어 자재 접착 및 틈새 충진에도 다용도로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. 다음은 수성 실리콘입니다. 틈새를 메꾸고 페인트를 바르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유성 실리콘의 경우 페인트가 먹지 않기 때문에 꼭 수성 실리콘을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. 다음은 바이오 실리콘입니다. 바이오 실리콘은 욕실이나 주방 싱크대 쪽에 주로 사용을 하는데요. 바이오 실리콘이라고 하면은 곰팡이가 아예 안 생기는 걸로 알고 계신 분들이 계시는데 곰팡이가 아예 안 생기는 게 아니라 곰팡이 발생을 최대한 억제시켜주는 제품입니다. 다음은 내열 실리콘입니다. 보일러, 연통, 히터, 오븐 등 주로 열이 발생하는 장소에 사용을 합니다. 최대 약 260도의 온도가 발생하는 곳까지 사용이 가능하며 자동차나 선박 기관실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내열 실리콘과 비슷한 제품으로는 방화 실리콘이 있는데 이 내열 실리콘과 방화 실리콘은 하는 역할이 엄연히 다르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혼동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은 우레탄 실리콘입니다. 주로 방수용으로 사용이 가능하며 건물 외벽이나 옥상의 크랙 간 곳에 보수용으로 사용합니다. 우레탄 실리콘은 다른 실리콘에 비해서 온도나 날씨 등 환경의 영향을 가장 적게 받습니다. 다음은 외부용 실리콘입니다. 외부용 실리콘이나 렉산 실리콘이라고도 부르기도 하며 판넬 및 창호 주위에 사용이 가능합니다. 외부용 실리콘은 다른 실리콘에 비해 햇빛에 강하기 때문에 햇빛이 강한 곳에 사용하시면 일반 실리콘보다 더 오래 버틸 수 있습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제품 외에도 방화용 실리콘 혹은 수족관에 사용하는 실리콘, 아니면 물 안에 사용하는 실리콘 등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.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각자 작업 환경에 맞는 알맞은 실리콘을 골라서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